재판관 3명 다 임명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저하고 얘기할 때는 1대1 2명 하겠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2명 하겠다 그랬어요?
처음부터.
네.
처음부터?
네.
근데 그 처음에 2명 임명할 때는 조금 부끄러워하고 조심스러워하더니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의 행보를 보면은 너무너무 지금 흑화돼가지고 그분들하고 같은 입장을 그냥 너무 뻔뻔하게 지금 취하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윤석열 직무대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된 계기가 그렇게 이 사람이 변하게 되고 흑화되게 된 계기와 경위가
네.
네.
중간에 자기 말고 저기 압력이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요?
저 진행자인데요. <laughs>
무슨 압력? 그 압력 소리는 못 들었지만은, 예.
그러니까 권성동 원내대표라던가 국민의힘 지도부라든가 대통령 비서실 쪽에서 계속해서 압력을 좀 행사했다.
저는 이제 정진석 비서실장 얘기를 듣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저도 규탄을 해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지만은 저는 최상목 대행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한테, 물론 직접 한 건 아닙니다. 저하고 저 그 중간에 서 있는 아주 가까운 사람한테 자기를 공격 말아달라, 탄핵하지 말아달라, 그리고 자기 장래에 대해서도 좀 책임져 달라, 이런 회색적인 얘기를 해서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헌법재판관 3명을 임명하면은 사실 내란 특검이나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는 거부권 행사하더라도 이건 수용하겠다, 이렇게 한 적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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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예.
있지만은 그 외의 말은 없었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근데 최상목 대행은 사실 그 계엄 지시서 비상입법기구에 대해서 그 국회 예산 통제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은 조사를 피할 수 없는 피의자 신분이 될 가능성이 매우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니
예.
높아요.
네.
그리고 상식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대통령이 어떻게 됐든 전달된 그 쪽지를 안 봤다고?
그러니까요. 그걸 안 봤다는 게
아이, 말이 안 돼요.
에이.
예, 말이 안 되는.
네, 뭐 그 얘기는 뭐
이건
예.
에이, 그건 뭐
아니죠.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렇기
말도 안 되는
예.
때문에 지금 현재 총체적으로
거니까.
네.
내란 피의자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내란 특검을 하면은 거기에 다 조사가 되는데 이게 지금 안 되고 있죠.
네. 네.
그러면 최상목 대행을 탄핵한다고 치고 그럼 그다음에 이주호 부총리가 되잖아요.
알겠습니다. 네.
그분은 어떻게 할 것 같으세요?
이제 그게 문제죠.
예.
왜냐하면은 소도 누울 자리 봐서 눕는다고.
다리를 뻗어요?
소가 그래요?
문제는 이주호 부총리는 뉴라이트, 이주호 부총리를 또 탄핵한다고 하면은 과기정통부
네.
예예.
장관도 뉴라이트.
네.
네.
이게 이제 산 넘어 산이에요.
첩첩산중이에요.
네, 그거는 뭐 그때 가서
첩첩산중.
그렇지만은 지금 현재 우리는 결국 100일 남았어요.
생각하겠습니다. 네.
국가 개조가 되려면은, 새로운 대통령이 나오려면은.
네.
그렇기 때문에 뭐 파출소 피하고 경찰서 만나는 한이 있더라도 잘못하면은 국가기강 확립을 위해서 쪽쪽 보는 쪽쪽 탄핵하는 것이 원칙이다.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와.
어제 이재명대표 연설은 한마디로 비난은 없고 비전만 있었다.
와, 뭐 그렇게까지 극찬하십니까?
진짜 좋았어요.
오.
그리고 그 톤도 굉장히 차분해가지고 국민들이 아주 편안하게 들었을 거다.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오늘 상대적으로
예.
권성동 연설이 있었죠.
권성동 원내대표 연설은 물론 당대표 원내대표니까 격은 있겠지만은 비난만 있고 비전은 없더라.
네.
아.
그런데 우리가 정치 문화가 발전하고 있는 게 어제 우리 민주당의 박찬대 원내대표가 민주당 야권 의원들한테 고지를 했어요.
네.
내일 권성동 대표 연설 들을 때 샤우팅 소리 지르지 말고 조용히 듣고 있자.
어. 오. 그렇게 했어요. 제가 오늘 못 봤어요.
오늘 그렇게 했어요.
아, 했어요?
예.
어.
그래서 야, 우리 정치 문화가 정치 개혁이 이렇게 하나하나 돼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저는 그러한 내용보다도 국회에 정치 문화가 개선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희망이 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야, 약속 지켰네. 와. 야. 아.
네.
네.
잘했어요. 예, 그리고 한 가지 제 자랑.
아, 그래요? 오늘 권성동, 네.
예. <laughs> 자랑,
자랑해 주세요.
제 자랑
자랑.
네.
한번 해야죠.
예, 가셔야죠.
자랑하셔야죠.
주 5일제는 김대중 대통령께 제가 비서실장 하면서 만들었습니다.
그렇지.
와.
의원님이 만드신 거예요?
그렇죠.
아이, 정확하게 하세요.
어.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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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나왔다, 나왔다. 여보세요, 나왔다.
기록 보세요.
<laughs> 예.
기록 보세요.
그 저작권 문제 있습니다.
지금 우리 젊은 사람들은 뭐 단군 시대부터 주 5일제 토요일 날 쉰 걸로 아는데 얼마 전에 제가 만들었다니까요. 거기 나와요.
어우, 그래. 어, 그래요?
기록이. 그런데 나와요.
박지원 이름 나옵니까?
어.
찾아보세요.
와, 와, 대단하신데.
그래서 그때는 토요일 격주로 토요일 쉬다가
네. 아, 놀토
맞아요.
그렇죠.
있었죠.
아,
맞아, 기억나. 부모님.
놀토.
아, 맞아.
그러죠.
예.
그러다가 제가 비서실장 할 때인데 제가 출근을 하니까 비서실이 출근하고 그러니까 각 부처가 나고 기관이 나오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불어서 너부터 쉬어라.
어.
와, 너부터 쉬어라.
와. 야.
그래서 격주로 등산 다니고
어.
와.
야.
그러다가 아예 5일 쉬자 해서 이렇게 됐는데 드디어 이재명이 민주당이 주 4일제로 가는구나.
네. 어. 와.
역사는 발전하고 인생은 아름답다.
와.